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9일 대통령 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5곳의 국회의원 재보선 후보들 중에서 애국 우파 진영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주목하는 2명의 무소속 후보 움직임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까 합니다. 대구 중남구에 무소속 출마한 도태우 변호사와 서울 서초갑에 무소속 출마한 김소연 변호사입니다. 도태우, 김소연 후보는 문재인 좌파 정권에 대한 강도 높은 투쟁과 함께 4.15 총선 선거 공정성 의혹과 관련해 진상규명운동 및 법정투쟁을 벌여왔다는 공통점도 갖고 있는 후보들입니다. 먼저 행동하는 젊은 보수를 내건 도태우 후보가 출마한 대구 중남구 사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중남구 보선에는 이번에 6명의 후보가 등록했습니다. 민주당의 백수범 후보, 국민의당 권영현 후보, 무소속의 도태우, 주성영, 임병헌, 도건우 후보, 이렇게 6명입니다. 이번 대구 중남구 보선의 제1야당인 국민의힘은 후보를 공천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6명의 후보 중 민주당과 국민의당, 그러니까 국민의당은 안철수당을 말합니다. 이 두 정당 외에 나머지 4명의 무소속 후보는 이른바 보수 성향, 그러니까 야당 성향의 무소속 후보들인 셈입니다. 대구 중남구 보선과 관련해서는 우선 최근 나온 여론조사의 지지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유력 지방지인 매일신문이 대경 미래발전 포럼과 공동으로 지난 18일부터 이틀간 대구 중구와 남구 만 18세 이상 유권자 1,005명을 대상으로 국회의원 후보 적합도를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여론조사를 실시한 기관은 데일리 리서치입니다. 이 여론조사에 따르면 무소속의 임병헌 후보, 그러니까 대구 남구청장을 삼선한 거의 70에 가까운 인사입니다. 임병헌 후보가 24.1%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공천자인 백수범 후보가 16.1%로 2위, 무소속 도태우 후보가 14.6%로 3위, 그리고 무소속의 주성영 후보가 13.3%로 4위로 4명이 두 자릿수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국민의당 권영현 후보가 7.8%, 무소속의 도건우 후보가 5.3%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여론조사에서 제1야당인 국민의힘 성향 후보들 중에는 임병헌 후보가 24.1%로 1위, 도태우 후보가 14.6%로 2위, 재선 의원 출신인 주성영 후보가 13.3%로 3위, 도건우 후보가 5.3%로 4위로 나타난 셈입니다. 도태우 후보는 당초 2%대의 지지도에서 출발했다가 후보 등록 이후 한 차례 여론조사에서 10%로 올라섰다가 그 다음 여론조사에서는 다시 6%대 정도로 내려앉았는데 이번에는 14.6%로 지금까지 나온 여론조사 중에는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은 여전히 대구 남구청장을 세 차례 12년간이나 해서 이 지역에서 인지도가 높은 임병헌 후보에 비해서는 상당히 차이가 나는, 그러니까 24.1%와 14.6%니까 약 9.5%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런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대구 중남구에 출마한 후보들을 살펴보면 출신 고등학교의 경우 민주당의 백수범 후보가 도태우 후보의 대구고등학교 후배입니다. 그리고 주성영 후보는 경북고등학교, 임병헌 후보는 개성고등학교, 도건우 후보는 대륜고등학교입니다. 국민의당의 권영현 후보, 유일한 여성 후보인 권영현 후보는 정화여고를 나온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태우 후보와 백수범 후보가 같은 대구고등학교로 일단 출신 고교가 겹칩니다. 또 도건우 후보는 도태우 후보와 같은 아마 성주도시, 대구 중남구에 어느 정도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성주도시로 겹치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는 민주당의 백수범 후보와 또 성시에서는 무소속의 도건우 후보와 일정 부분 겹치는 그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6명의 후보 중 무소속 후보 4명이 국민의힘 성향 무소속 후보로 출마자가 결정됨에 따라서 무소속 후보 간의 단일화 논란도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먼저 도건우 후보가 제안을 했고, 이어서 대구 동구갑에서 재선 의원을 지내고 또 대구 북구을로도 출마 의사를 밝혔다가 이번에 갑자기 대구 중남구로 출마하겠다고 밝힌 주성영 전 의원이 다시 합류하고, 최근에는 임병헌 후보도 찬성 쪽으로 그렇게 기울면서 일단 4명 중에서 3명은 이 부분에 찬성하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도태우 후보는 완주 의지가 강하고 이런 인위적인 단일화에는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도태우 후보는 정치교체와 세대교체가 전제되지 않은 정치공학적 단일화에는 응할 생각이 없다면서 특히 주성영 후보는 당선 무효급 불법행위를 저질러 사퇴할 사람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지금 주성영 후보 관련해서 도태우 후보가 밝힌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하면, 최근 도태우 후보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서 주성영 후보의 후보직 자진사퇴를 촉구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주성영 후보가 선거 홍보 문자와 거리 현수막에 힘있는 삼선 이렇게 기재를 했는데 주성영 후보는 삼선 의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17대 18대 대구 동구 갑에서 재선 의원을 했는데 뭐 힘있는 삼선 이렇게 기재한 것은 이건 명백한 선거법 위반이라고 도태우 후보는 밝히고 있습니다. 맞죠? 삼선 의원을 한 적이 없으니까 이것 자체가 잘못된 게 분명합니다. 물론 아마 이제 주성영 후보로서는 이번에 당선되면 삼선 의원이 된다는 그런 뜻이라고 말을 할 수는 있는데 말이 좀 이상하죠. 지금 분명히 삼선 의원을 한 적이 없는 사람이 힘있는 삼선 운운한 것은 그건 유권자들을 현혹시키기에 충분한 그런 내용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도태우 후보는 이와 관련해서 주성영 후보의 경우 재선 의원 경력만 있을 뿐 삼선인 적이 없다 이러면서 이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규정하고 있는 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또 주성영 후보의 불법 행위들은 고의적이고 반복된 것으로 죄질이 불량하고 위중해 당선 무효형에 충분히 해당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태우 후보가 밝힌 주성영 후보의 선거법 위반 혐의는 설사 당선되더라도 당선 무효형에 해당할 수 있다 이러면서 도태우 후보 측은 이제 구태 정치는 추방돼야 한다면서 주성영 후보의 자진사퇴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들어 각계 인사들의 도태우 후보 지지 움직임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선 유명한 작가인 이문열 작가가 도태우 후보를 지지한다고 밝혔고, 사선 의원 출신으로 현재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선대위 인재영입위원장인 김영환 전 과기부 장관도 최근 대구를 방문해서 직접 유세 현장에서 도태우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또 박정희 대통령 현창사업회와 대구 중구남구 자율방범단 협의회, 대구 동구갑 당원협의회 이런 곳에서 도태우 후보 지지 선언이 나왔고, 유튜브 채널 고성국TV를 운영하고 있는 고성국 박사도 대구를 방문해서 도태우 후보를 지지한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도태우 후보의 네 딸들이 아빠를 돕기 위해 하는 선거운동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도태우 후보는 부인 강수정 씨와의 사이에 딸이 4명입니다. 맏딸은 이미 20대인 걸로 보이고 막내딸은 7살 정도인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만은 도태우 후보의 딸들이 유세차를 타고 우리 아빠를 부탁합니다. 우리 아빠에게 한 표 부탁합니다. 이런 유세 활동을 하는 것이 대구 현지에서 화제가 되고 일부 언론에도 보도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판세와 흐름을 보면 대구 중남구는 대구 남구청장을 세 차례 지내서 자주 출마했던 임병헌 후보와 그리고 도태우 후보, 주성영 후보, 그리고 야당의 백수범 후보, 이 네 명 사이에 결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만은 앞으로 과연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김소연 변호사가 출마한 서울 서초갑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초갑 보선에는 이번에 5명의 후보가 출마합니다. 민주당의 이정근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의 후보인 조은희 전 서초구청장, 그리고 국민혁명당의 구주와 변호사, 무소속의 김소연 변호사, 그리고 송자호 씨, 이렇게 5명이 출마합니다만은 일단 서초갑은 서울에서 가장 현재 야당 성향이 강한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서초구청장 출신인 조은희 후보가 유리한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그러나 김소연 변호사의 기세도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김소연 변호사는 특히 현재 국민의힘에 만족하지 못하는 우파 성향 유권자들 사이에서 상당히 인지도도 높고 지지도도 높은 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김소연 변호사는 최근 조은희 후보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조은희 후보가 서초구청장으로 있을 당시에 하루에 업무 추진비로 점심을 4번 결제한 사실을 폭로하면서 이재명과 뭐가 다르냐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김소연 변호사의 폭로 내용에 따르면 하루에 점심을 4번 그리고 총액을 따지면 120만 원 정도 결제된 걸로 지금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조은희 후보는 명확하게 해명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로 조은희 후보의 경우 이번에 국민의힘 경선에 출마한 후보들 중에 이혜훈 전 의원이나 정미경 전 의원보다는 조은희 구청장이 평이 낮지만 뚜렷하게 조은희 후보가 가령 우파적, 전사적, 전투적 그런 이미지가 있는 후보는 아닙니다. 오히려 행정가의 여러 인맥, 네트워크 이런 게 좋다 이런 평가를 많이 들어온 게 조은희 후보 조은희 전 서초구청장입니다. 물론 서초구청장으로서는 비교적 잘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만은 뚜렷하게 확고한 우파적 가치를 갖고 싸운다든지 정권에 대항한다든지 이런 이미지는 약한 후보인 것은 부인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김소연 변호사와 관련해서는 오세라비 작가가 김소연 변호사에 대한 지지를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이 오세라비 작가는 김소연 변호사와 함께 페미니즘 문제에서 같이 활동하기도 한, 그러니까 반페미니즘, 한국의 어설픈 페미니즘에 대해서 상당히 싸워온 그런 작가입니다만은 오세라비 작가가 김소연 후보 지지를 선언하면서 밝힌 내용을 보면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이겁니다. 김소연 변호사나 오세라비 작가는 여성가족부를 폐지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아마 조은희 후보는 지난 2021년 여성가족부를 부총리급으로 오히려 격상해야 된다, 그런 주장을 한 적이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오세라비 작가의 글에 보면 조은희 후보가 2021년 8월 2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성가족부, 그러니까 여가부를 부총리급으로 격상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세라비 작가의 주장대로 만약 조은희 후보가 여성가족부를 부총리급으로 격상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것이 사실이라면 이 부분도 앞으로 김소연 후보와의 사이에 상당히 쟁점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유권자들로서는 선택의 하나의 판단 근거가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초갑 같은 경우는 5명의 후보가 출마했는데 아무래도 지역구 특성상 일단 여기도 야성이 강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국민의힘 공천을 받은 조은희 후보는 민주당 후보와의 경쟁 못지않게 다른 후보들, 특히 김소연 후보와의 경쟁이 상당히 관심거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